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메탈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자, 메탈은 하단을 방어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이전 반등보다 높은 반등이 나와주면서 주요 라인을 안착을 시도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다시 한번 음봉으로 전환되고 있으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참으로 답답한 시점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주요 라인 두 시세 여러분들에게 직접 제안해 드릴 테니까 우리 모두 수익 안정적으로 만끽하시길 소망하겠습니다. 여러분들 SEC와 리플 약식 판결 어떻게 판단하고 계실까요? 이게 발표 첫날 시장은 승소로 판단을 했죠. 그런데 지금 움직임 굉장히 의구심이 높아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발표 첫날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는 SEC의 손을, 하나는 리플의 손을 들어줬다. 상당히 양립적인 판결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그렇지 않다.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재판 결과에서는 코인은 증권성을 띈다 이런 발언까지 나온 상황인데요. 그러다 보니 법조인들은 사실상 그 당시부터 사실상 패소다 이런 발언들이 즐비하다는 겁니다. 자세한 내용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2017년부터 1000%가 아닌 10,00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건 그 당시 생소했던 솔라 같은 디파이 코인이 줄였죠. 지금 우리가 진입하려는 매직코인은 바로 AI 코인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굉장히 생소하죠. 이 AI 코인 우리 같이 매집하면서 수익 보실 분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메탈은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주요 라인을 방어하면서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차트를 그냥 읽어드리는 거지 올랐다고 해서 내 탓으로 올랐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진 않아요. 그냥 차트를 읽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럼 지금 구간 어떻게 봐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상단에 있는 2045원과 하단에 있는 1905원, 이 두 라인이 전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아무리 못해도 이번 반등이 유효하기 위해서 이 라인만큼은 방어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공격적이신 분들은 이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했을 때 손절하겠다는 계획을 가져가시면서 현재 구간 편안히 매수해 주시고요. 하지만 이전 고점 라인에 있는 박스권 구간이어서 지금 구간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럼 나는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는 거 보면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지금 라인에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못해도 이 라인만큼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충분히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다는 거, 최소한 여기는 안착해야지 새로운 채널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리스크가 하나 있습니다. 진입을 했을 때 이 라인만큼은 도달하지 못하면 횡보하지 못하면, 안착하지 못하면 하단은 무조건 단타 대응 구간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물으실 수 있어요. 바로 이 노란색 라인들이 전부 상단에 있는 이 하늘색 라인에 도달하기 위한 하나의 채널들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일정한 기간 안에 주요 라인들을 가볍게 돌파가 나와줘야 돼요. 이러한 모습 정확하게 체크하시면서 매매 끌고 가신다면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이전에 반등이 나왔을 때 이 노란색 라인들은 상단에 있는 하늘색 라인에 도달하기 위한 하나의 채널들이었다. 그런데 여기를 도달하지 못하는 반등이 나와주면서 조정이 나와줬고 다시 한번 하단을 방어하면서 현재 구간까지 반등이 나와줬다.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격적으로 진입할 구간과 안정적으로 진입할 구간 또한 여러분들에게 직접 제안해 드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혼자서 판단하기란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 모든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는데요. 메탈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